얼마 전 친구랑 같이 아파트를 보러 다녔어요. 그 친구는 높은 층은 무조건 좋아라는 고정관념을 갖고 있었죠. 근데 우리가 놀란 건 같은 단지인데도 층수와 상관없이 집값이 들쑥날쑥하다는 점이었어요. 낮은 층인데도 뷰가 탁 트여 있고 공원이나 강변이 바로 보이는 집은 비쌌고, 반대로 고층인데 앞이 다른 건물이나 나무에 막힌 집은 가격이 오히려 낮았어요. 그때 깨달았죠. 이제 높은 층 로열층이라는 공식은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 요즘은 조망, 주변 환경, 단지 내 커뮤니티, 생활 패턴까지 고려해서 사람마다 로열층 기준이 달라지고 있어요. 오늘은 왜 이런 변화가 생겼는지, 그리고 당신이 집을 고를 때 어떤 눈으로 봐야 할지 제 경험담과 함께 정리해봤어요. 1. 왜 로열층 기준이 달라졌나? 과거에는 높은 층이 주는 이점이 뚜렷했어요. 한강이나 도시 전체 뷰가 보이고 일조권 공기 채광이 잘 들어서 집값에서는 가장 먼저 프리미엄이 붙는 조건이었죠. 그런데 최근 들어 도시 구조와 사람들의 생활 방식이 달라지면서 이 공식이 흔들리고 있어요. 공원, 하천 수변 공간 증가, 도심이 점점 정비되면서 한강 뷰처럼 높이 올라가야만 가능한 조망이 아니어도 단지 주변 환경이 좋아지면 충분히 만족스러운 뷰가 생겨요. 도로 건물 스카이라인 변화, 고층 빌딩, 랜드마크 건축, 도심 재개발 등으로 인해 예전 같던 높은 층 효과가 가려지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라이프스타일과 생활 패턴 변화, 재택근무, 자녀 양육, 반려동물, 여가 활동 등으로 사람들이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뷰보다는 집 안팎 환경, 편의시설 근접성, 주변 인프라 등이 우선순위로 떠올랐어요. 이 모든 변화가 결합되면서 단순히 층수만으로 이 집이 로열층이다 아니다를 판단하던 시대는 끝난 것 같아요. 2. 로열동도 달라진다. 중심동이 꼭 답은 아님. 과거에는 아파트 단지의 가운데 블록이 로열동이라는 인식이 강했죠. 단지 중심이라 접근성이 좋고 출입구 편의시설 도로에서 멀어서 조용한 이미지를 갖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요즘은 상황이 달라요. 커뮤니티 시설 접근성, 단지 내 체육시설, 놀이터, 작은 공원, 어린이집 등이 어디 위치하느냐에 따라 선호동이 달라지는 경우가 많아요. 중심부보다 이런 편의시설에 가까운 동이 실질적 로열동이 되는 거죠. 단지 내 거리감, 소음, 사생활 보호. 중심동은 단지 안도로, 출입구, 공용 주차장과 가까워 소음이나 통행량이 많은 경우가 많아요. 반면 단지 끝쪽 동은 조용하고 인접 동이 적어서 사생활과 조용한 생활을 원하는 사람에겐 오히려 로열동이 돼요. 생활 패턴 변화, 재택근무가 늘면서 출퇴근 거리보다 집 주변 생활 환경이 더 중요해졌어요. 역세권 중심보다 공원 접근성, 조용함, 단지 구조 등이 우선되는 경우도 늘고요. 즉, 이제는 단지 중심 가운데 동 무조건 로열동이라는 공식을 믿기엔 무리가 있어요. 3. 브랜드 환경 라이프스타일 새로운 로열층 공식. 최근 부동산 시장에서 하이엔드 브랜드 아파트의 인기가 꾸준한 이유가 있어요. 이름만 들어도 안심되는 시공능력 평가 상위 건설사들이 만든 단지는 여전히 안정성과 품질에서 강점이 있죠. 그런데 그걸로 끝이 아니에요. 브랜드 프리미엄은 유지되지만 뷰와 주변 환경이 더 중요해졌고 단지 안팎의 생활 인프라, 관리 수준, 지자체 인프라 관리력까지 집값에 반영되는 시대가 된 거예요. 예를 들어 공원이 잘 정비된 하천변, 근린공원, 녹지가 많은 단지 주변이라면 단지 위치나 층수에 상관없이 집값이 잘 나가요.
반대로 아무리 고급 브랜드 아파트라도 주변이 삭막하고 뷰가 나쁘면 선호도가 떨어지기도 하고요. 저도 최근 집 보러 다닐 때 이런 점을 많이 느꼈어요. 신축 브랜드 저층인데도 가격이 꽤 나가는 집이 있었고, 고층 오래된 아파트인데도 매매가가 낮아진 집도 봤죠. 4. 로열층 기준의 변화. 실거주자 and 투자자 모두 염두에 둘 것. 이 변화는 단지 실거주 입주자만 아니라 투자자 입장에서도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실거주자라면 뷰, 층수보다 생활 편의, 단지 구조, 주변 인프라, 향후 생활 변화, 자녀, 재택근무 등을 더 깊이 고려해야 해요. 투자자라면 과거처럼 고층 가운데 동 브랜드만 보고 투자했다가는 향후 재매매나 임대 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요. 대신 주변 환경 좋은 저층, 뷰 좋은 단지, 관리 잘 되는 단지를 찾는 것이 더 안정적일 수 있어요. 예컨대 제가 과거에 본 아파트 중에는 고층이지만 바로 앞에 고층 상가가 들어서면서 뷰가 완전히 막힌 집이 있었어요. 그 집은 시간이 흐르면서 가격이 오히려 빠졌고요. 반면 낮은 층이라도 앞이 넓게 트인 공원 뷰는 시간이 지나도 인기가 유지되더라고요. 5. 오해 바로잡기. 높은 층이 무조건 좋다는 말은 이제 옛말. 많은 분들이 여전히 높은 층이면 집값 오르지라고 생각하지만 요즘은 꼭 그렇지 않아요. 높은 층이라 해도 조망이 막히고 주변이 삭막하면 프리미엄이 붙지 않고 오히려 관리비, 엘리베이터 유지, 난방 비용 같은 유지비가 부담이 되기도 해요. 반대로 저층이라도 전망 좋고 생활 인프라 잘 갖춰진 집은 오히려 로열층처럼 취급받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집 볼 때 이렇게 말해요. 이 집이 진짜 좋은 집인지 뷰나 층수만 보지 말고 내 생활 스타일과 주변 환경을 보고 골라야 한다. 결론. 지금은 과거처럼 단순한 층수동 위치만으로 아파트 가치를 판단하던 시대가 아닙니다. 이제는 조망, 주변 환경, 단지 구조, 생활 패턴, 커뮤니티 인프라, 미래 변화까지 고려해야 해요. 만약 집을 보러 다닌다면 뷰가 트이는가? 단지 내외부 생활 환경은 어떤가? 내 생활 스타일과 맞는가? 이 세 가지를 기준으로 잡아보세요. 저는 이렇게 고른 집이 앞으로도 부동산 시장에서 흔들리지 않는 진짜 로열층이 될 거라 믿어요. 당신이 집을 고를 때 이 글이 작은 나침반이 되어줬으면 좋겠어요.